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1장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서 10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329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절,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기쁨이며 감격입니다. 오늘 사도에게도 그런 기쁨이 있었던 듯합니다. 언제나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런 데살로니가 교회였어요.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극심한 핍박 속에서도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있어 균형을 잡고 성장해 가고 있다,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머문 지 겨우 3주밖에 되지 않았던 그런 교회예요. 3주 동안 전한 복음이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 복음 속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장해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 좋으니까 사도가 이렇게 그들을 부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이건 감격적인 호칭을 이 성도들을 향하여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호칭이라는 것이 우리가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할 멋진 호칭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다는 자부심. 그거야말로 오늘 나의 신앙의 여정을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와 비슷한 장면이 이사야서에도 나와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조차도 흔들고 있는 그들, 우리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가 이런 말씀이에요. 너는 내 눈의 보배, 내 존귀, 나는 너를 사랑한다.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는 이유, 그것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형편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왜 목사님들은 자꾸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성민, 하나님의 자녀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이렇게 왜 많이 해요? 이게 우리의 모든 신앙의 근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그 확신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시련도 이길 수 있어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는 담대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천지만물의 창조주 되신 그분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산성이 되시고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지혜가 되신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상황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이 없는 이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까. 시험당할 때 피할 길을 찾아낼 수 있는 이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지혜를 주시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사도는 이런 엄청난 호칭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부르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이들에게 힘이 되었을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시는 이유, 교회를 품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봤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가 위태로운 세상 속에서도 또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 속에서도 담대하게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안에 품으시고, 하나는 은혜로, 하나는 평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연약하고 불완전한 교회를 하나님은 은혜로 품어주세요. 괜찮다라. 우리 모습이 어떻든 괜찮다라. 하나님이 품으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기에 우리는 어떤 환난 속에서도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평강이에요. 두려움 많고 염려와 근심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어쩌면 그 세상의 파도가 너무나 거세게 밀어닥치는 그 현실 속에서도, 우리 인생에 닥치는 수많은 파도 속에서도 우리가 고요하고 잠잠할 수 있는 이유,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움켜쥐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인도해 가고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도 굴하지 않도록, 어떤 상황도 극복할 수 있도록, 내 앞에 거대한 산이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산을 치워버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함께하기 때문에 그걸 평강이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품으시는 교회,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와 평강, 그것을 아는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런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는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들아. 우리도 개인도 마찬가지잖아요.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평강 가운데 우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은 은혜와 평강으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품으시고 나를 덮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도록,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겪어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사랑과 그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거침없이 목표를 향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딸이요 아들인 걸 믿으십니까? 또 하나는 택하심의 증거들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먼저는 극심한 핍박 속에서도 이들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자라가고 있어요. 아가야 지역에 소문이 날 정도로 이들이 자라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짧은 3주 동안의 복음을 전했는데 이 복음이 이 성도들 안에서 능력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 가운데 가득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체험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랬잖아요. 사도행전 전체를 흐르고 있는 그런 얘기. 근데 이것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은 능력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이고 사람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를 자꾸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바뀐다고 생각해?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바뀌어요. 왜? 성령이 만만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은 나를 반드시 고치실 거예요. 나를 반드시 새롭게 하실 거예요. 나의 거친 마음을 바꾸실 것이고, 나의 미련함을 바꾸실 것이고, 나의 모든 죄성을 하나님이 새롭게 바꿔가실 거예요. 나를 바꾸시는 하나님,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 그 능력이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나타나고 있고 사람들 하나하나가 변하고 있는 거예요. 새로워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또한 이들에게는 환난 중에도 기뻐하는 능력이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기쁨이잖아요. 희락. 이들에게는 기쁨의 열매가 많아요. 모든 게 다 형통하고 잘 풀려서 기쁜 게 아니에요. 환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이게 하나님의 택하심의 증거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환난 가운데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요동치는 환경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내가 원하는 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니까. 그분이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되도록 만들어 가시니까. 이게 믿음의 신비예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오기 전에 빌립보에서 바울과 실라, 디모데는 많은 고난을 받았어요. 옥에 갇히기도 했잖아요. 맞았고 옥에 갇히고 착고에 채이고. 근데 성령의 사람들인 이들은 그 감옥에서 찬송을 해요. 기뻐해요. 찬송 소리에 옥문이 열리고 바울과 그 일행뿐만이 아니라 그 옥에 갇혔던 모든 사람들의 착고가 다 풀어져요. 간수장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잖아요. 그렇게 세워진 것이 빌립보 교회. 그러나 빌립보 교회가 세울 때 그 모진 환난을 받았단 말이죠. 그런데 그 와중에도 사도는 기뻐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기쁨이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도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왜? 성령은 기쁨이시니까. 성령이 기쁨을 주시니까.
성령이 기쁨을 주시는 사람은 그래서 어떤 환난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 기쁨을 수여한 사람은 어떤 것들도 묶이거나 어떤 것도 가둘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복음에는 시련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을 거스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흘러가는 물을 따라서 내려가는 것은 쉬워요. 그러나 그 물을 거슬러 가는 것은 어려운 거예요. 도도하게 흘러가는 세상의 그 물결을 거슬러 간다는 것은 쉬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련이에요. 하지만 그것들 때문에 성령은 우리 안에 능력으로 임하시고 성령은 우리 안에 놀라운 기쁨으로 임하여 주셔서 어떤 환난도 어떤 시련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그 자부심, 당당함을 잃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연륜이 짧은 교회지만 그들이 보여준 그 믿음의 모습, 그것을 사도는 자랑했던 것 같아요. 온 세상에 퍼진 것 같아요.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믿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었다 말하는 것은 사도의 자랑이 늘어졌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성경에 기록되는 그 순간부터는 누구의 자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랑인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지금 늘어지게 자랑하고 계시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환난과 핍박 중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았단다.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자라갔던 교회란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내가 베푸는 그 은혜와 평강 가운데 이렇게 성장한 교회가 되었단다. 그러므로 예원참된교회 성도들이여, 너희들도 성장할 수 있다. 자랑이 될 수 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자랑하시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계시는 이유가 뭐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이 날마다 성장하도록 만들어 주시고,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여전히 가시돋친 말을 하고 여전히 모난 것 때문에 서로에게 상처 주는 못난 모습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괜찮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바꿔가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들아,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으므로 하나님의 택하심의 이 분명한 증거들이 우리 가운데 넘침으로 오늘도 힘을 얻고 또 얻어서 믿음의 신앙의 여정을 달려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믿음 안에서 견고히 서가도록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진 환난 속에서도 결코 우상숭배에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고 하나님의 그 진노에 대한 두려움을 알고 기꺼이 믿음 안에서 성장했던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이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파고는 점점 높아져가고 교회에 대한 거센 비난의 소리가 가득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능력을 드러내지 못하는 연약한 저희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기에, 우리 성도들의 가정가정을 지켜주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승리하고 성장해 갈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인도해 가셨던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친히 역사하여 주셔서 먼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연약함을 극복하고 성장해 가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믿음 안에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우리 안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 참으로 믿음의 거룩한 계보를 아름답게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